학생 필수템, 테크 아이템 세 가지 추천. 이 제품은 접이식 노트북 테이블입니다. 이 테이블은 조명이 달려있어 야간 작업에도 편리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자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서랍이 있어 작은 소품을 정리하기에도 좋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과 실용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볍고 쉽게 이동할 수 있어서 집안 어디에서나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게이밍 데스크로도 사용하기 적합해 게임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죠. 총평하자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홈워크스테이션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테이블로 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큐씨와이 에이치 쓰리 안크 무선 헤드폰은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 덕분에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고해상도 오디오를 제공해 음악 감상이 더욱 풍부해집니다. 특히 사십삼 데시벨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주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주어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육십 시간의 배터리 지속시간도 매우 매력적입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쾌적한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착용감 또한 우수하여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over-ear 디자인 덕분에 귀를 아늑하게 감싸줍니다. 종합적으로 성능과 편안함 모두를 갖춘 큐씨와이 에이치 쓰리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. 음악 애호가라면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유니온사인 호환 외장 하드디스크입니다. 다양한 용량으로 제공되며 유에스비 삼 점 이 세대 지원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. 특히 피씨, 노트북, 맥, 엑스박스 원, 피에스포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 외장 하드디스크의 안정성과 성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대용량 파일을 자주 다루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았고 설치가 간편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결론적으로 유니온사인 외장 하드디스크는 성능과 호환성 모두 뛰어난 제품입니다. 대용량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싶다면 충분히 고려할 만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